매일경제 12월 28일자 한옥서 평생산 노인들 내년 공시가 3억에서 5억 이런 날벼락이란 제목의 기사였습니다. 오늘 우리 집 공시가격이 3억 원에서 5억 원으로 올랐다는 우편물을 받고 눈을 다시 비볐어요. 이 동네에서만 50년을 살았는데 공시가격으로 이렇게 날벼락을 맞을 줄은 몰랐습니다. 따옴표로 이렇게 인터뷰 내용을 실었고요. 그 1월 16일 날 매일경제가 바로잡는 내용을 올렸습니다. 본지는 보도 전날인 27일 북촌 한옥마을 일대 가옥과 경로당 등을 현지 취재해 주민들과 현장 인터뷰를 진행했으며 취재원의 발언을 듣고 해당 보도를 작성했습니다. 그러나 국토부와 감정원의 공식적인 데이터 확인 결과 3억 원에서 5억 원으로 공시가격이 오른 한옥 주택이 없음을 확인한 바 취재원의 발언이 사실과 다르기에 잘못된 기사 내용을 바로잡습니다 하면서 제가 아까 읽어드린 그 따옴표 부분, 그 인터뷰 내용 부분이 삭제가 돼 상태로 첫 부분은 그냥 북촌 한옥마을로 유명한 이 지역이 뭐 추운 날씨만큼 스산했다 이렇게 기사가 시작되는 걸로 변경이 됐습니다.
야, 근데 이게 어떻게 잘못될 수가 있어요?
근데 이분, 이 할아버님이, 이 어르신이 뭐 거짓말을 한 건 아닐 거고 그 한국감정원에서 내놓은 무슨 통지서인가 예정 가격 통지서 그걸 받으신 거 아닐까요?
와.
이 취재원이 얘기한 거를 cross-checking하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은 일단 한 가지 잘못이고요, 분명히. 두 번째로 만약에 잘못으로 입증이 됐다고 해도 그냥 바로 잡는 것으로 끝날 게 아니라 그러면 이 사람이 거짓말을 한 건지 아니면 뭔가 반영이 덜 돼 있는 것인지 뭔가 이게 자신이 보도했던 기사에 대한 사후적인 어떤 것들 이게 좀 필요하지 않았나 싶거든요. 근데 그게 전혀 없는 상태에서 그냥 바로 잡는 거로 끝나버린 것 같아서 이것도 되게 의아한 기사입니다.
신문 기자들 같은 경우에 이런 거를 보면 아, 증거를 좀 볼 수 있을까요? 그래서 그 우편물을 볼 수 있을까요? 라는 말을 쉽게 안 해요. 근데 방송 기자들 같은 경우는 그 그림을 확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증거 위주로 항상 취재를 하거든요.
그림을 떠야 되니까.
그래서 이걸 쓸 수 있느냐 없느냐의 결정을 증거가 있느냐 없느냐 취재를 하는 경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신문 기자들은 아, 좋다. 이거 딱 떨어진다. 어떤 데스크가 요구한 것과 그래서 막 쓰고 난 다음에 어차피 익명으로 보도할 건데 뭐 라고 하면서 무책임하게 썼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그걸 직접 좀 봅시다. 그러면 경로당에서 이분을 만났으니까 그 집까지 또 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과정들이 다 생략이 돼버린 거죠.